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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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여러분들, 성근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라오루 저번에 어, 못한 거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소머리의 책. 하나 남았다. 이거 지면은 끝임.
안녕들 하신가?
누구셈?
일 등석에 계신 분들.
어? 이 사람 왜 이렇게 성격이 많이 바뀌었어?
여기를 타려면 둥지 사람 기준으로 두 달치 월급이 필요하던가.
어? 이거 약간 그, 그 뭐지? 겨울왕국? 그거 모티브인가? 아, 그 열차. 설국열차. <laughs> 설국열차. <laughs> 겨울밖에 생각이 안 났어. <laughs> 아, 겨울, 아, 겨울, 저, 겨울왕국은 그 엘사 나오는 거지? <laughs> 맞다. 설국열차. <laughs> 설국열차 그거, 그거 모티브인가 보다. 에.
난 워프 열차에 대해 예전부터 참 궁금했어.
<laughs>
고작 십 초 만에 도착하는데 우등객실이 무슨 소용인가 싶었지. 뭐든 간에 이곳에 있는 놈들 보면 참 불쌍해.
올렐레?
도착하면 고통 속에 몸부림쳤던 몇천 년간의 시간은 기억에서 사라지고 현상 보존 절차를 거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잖아?
올렐레? 뭔 소리?
야, 역시 워프 열차야. 비싸긴 해도 빠르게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니.
어?
세상 참 좋아졌어. 어디든 순식간에 갈 수 있잖아?
왜?
따위의 말을 하면서 이곳에서 겪은 지옥들을 까마득하게 잊고 다시 도시의 일상에 녹아들 테지.
아. 아, 아. 버튼 누르면은 백만 원을 준다고 사실 뻥치고 사실은 누르자마자 그 시공간의 세계에 빠져가지고 일억 년 시간 동안 버티는 그거구나. 아, 다시 돌아오면은 기억 딱 있고.
게다가 너희 돈 있는 놈들은 그마저도 두려웠나 보군. 몇천 년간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편히 잠들어 있다니.
아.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이천 년 동안 그냥, 그냥 냉동인간 하는 거구나.
그건 또 그것대로 아이러니군. 이 지경이 될 거를 다 알고 탄 거잖아.
야, 우리도 비행기 탈 때 사실은 기억 삭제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우리도 이코노미 타면은 사실 비행기로 한 수천 년 지나가는 건데 내리면서 이렇게 여권 찍는 순간 이렇게, 이렇게 기억 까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로지 비즈니스석 탄 사람들만 여유롭게 즐기는 거 아닐까? <laughs> 어? 근데 그러면 워프 이렇게 십 초 도착하면은 그 사람이랑 여기랑 시간 차이가 나지 않아요? 나와요, 뭔지. 아, 고맙습니다.
대충 감이 오잖아?
<laughs>
아예 다른 시공간 축에서 몇천 년간 헤매다 현실로 돌아오니
아, 바로 나오네. <laughs> 아, 이래서 한국 사람들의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고. 어쩐지 이름이 한국이더라. 김재헌.
어디가 진짜 자신이 사는 곳일까? 삼십 년 남짓 살아온 세상과 몇천 년간 갇혀 살던 세상.
그렇구나. 방금 봤다 삼십 년이지.
기억을 잃고 예전으로 돌아간다면 그건 축복일까? 저주일까?
축복이지, 당연히. 이거 너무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네.
알게 뭐람.
원래? 물어봐놓고선? <laughs> 와, 어이없어.
아, 그것보다 내가 가장 궁금한 건 이거야.
뭔데 빨리 여기 가운데 있는 일러스트 공개해주세요. 어?
뻔뻔하고 지랄맞게 놓여있는 이 T사 마크가 떡하니 박혀있는 상자.
이거 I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게 T야? 아, 난 여태까지 이렇게 쓰는 거는 I라고 쓰는 줄 알았네. T였네. 내가 영어를 잘못 배우고 있었네요. 이거 그거잖아. 그 피피티 스로, 프로토콜? 그, 그거잖아. 그죠? 그, 로보토미에서 맨날 기억 저장소로 돌아갈 때 뭐 무슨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. 그, 그거잖아. 그죠? 그 회사잖아. 아.
어디다 대고 혼잣말을 조곤조곤 읊조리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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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엘레나, 그 상냥하던 엘레나보다 약간 이런 나른하고 약간 인성 터진 엘레나가 더 좋다.
입버릇하고는.
어, <laughs> 역시 나쁜 여자 최고.
당연히 이 너머에서 우릴 보고 있을 관음증자 분들께지.
여러분들에게 올리는 말씀입니다. 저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 관음이래요.
플루토가 씌워준 이 모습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.
뭐지? 외계인인가?
그럼 슬슬 시작해볼까?
저 뒤에 그나마 서민축에 있는 친구들에게 악감정은 없는데 너희에게는 반발심이 생긴단 말이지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, 주사위인데? 어, 이거 네 개가 있는 거 보니까 너도 사경? <laughs> 너도 사경을 좋아하는구나. 너도 사경파였구나. 고맙다.
운 좋게 경품 같은 거로 우정석에 탄 놈도 있을 거 아니야.
<gasps> 와, 진짜 억울하겠다. 와, <laughs> 와, 개억울. <laughs> 로또에 당첨됐는데 사실 그게 어, 저승으로 가는 티켓이었다? 아, 난 그 자리에서 울었다.
그래서 선택이란 참으로 미묘하고 오묘하다니까.
음.
녀석이 그 인형사인가? 푸른 잔향의 패거리라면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수도.
쟤한테도 초대장 보내보자.
푸른 잔향도 도서관에 초점을 맞춘 걸까?
아주 뒤에 나와요? 그래.
그럴지도 몰라. 목적은 몰라도 정상적인 이유는 아니겠지.
괜찮아. 우리 사유 있어. 사유로 다 뚜까 빼자.
목적이야 우리가 가진 책이겠지.
매우 뒤에 나와요? 그래. 어, 뭐야? 누구세요? 어? <laughs> 이거 저긴데? I am Groot인데? I am Groot.
말 못하는 손님이라.
아니야, 얘들도 말하고 있잖아. I am Groot도 말이야.
그래도 초대장으로 도서관에 입장한 것은 너희에게도 의지가 있다는 거겠지?
I am Groot. I am Groot.
아, 뭐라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.
비키래, 빨리 들어가게.
너희 인형사가 원하는 대로 책을 얻고 싶다면 저곳으로 들어가도록 해.
노란색 주사위는 반격 주사위입니다. 반격 주사위는 전투 책장으로 행동할 때 사용되지 않고 일반 공격을 받을 때에 사용됩니다. 반격 주사위는 합에서 승리할 때 상대 책장에 주사위가 남아있으면 다시 사용합니다. 네? <laughs> 아, 나 오늘 프로젝트 문에 이메일 쓰러 간다. 아, 생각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게임 못 해먹겠다고 오늘 밤에 이메일 쓰러 간다. 안녕하세요, 프로젝트 문님. 정말 정말 게임 잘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자식들이 정말 이렇게 어렵게 만들면 게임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, 이 변태 자식들. 이렇게 이메일 쓰러 간다 진짜. 어? 어? <laughs> 어?
삼 나오면 망겜. 아, 망겜! <laughs> 망겜. 망겜. 갓겜, 갓겜. 갓겜, 망겜, 망겜, 갓겜, 망겜, 갓겜. 망겜과 갓겜을 넘나드는 아주 좋은 망겜. 금방 깰 것 같아요. 어, 원래? <laughs> 성글아, flag 세우지 마. 아, 역시 깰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대로 진행만 해준다. 아, 아, <laughs> 놀래. 아, 이놈의 주둥아리 진짜로. <laughs> 미치겠어요, 진짜. 말하면 바로 flag 회수하는 거 봐. 아, 짜증나 죽겠어. 아, 얘가 제일 체력이 높으니까 이렇게 하고. 어, 아니지? 반대로 했네? <laughs> 얘를 해줬어야 했는데. <laughs> 바본가 봐. <laughs> 얘만 깎고 나, 나, 다른 애들 다 십씩 하는 줄 알았어. <laughs> 바본가 봐. <laughs> 스스로 페널티 주기. <laughs> 오졌다. 이게 바로 스트리머지. <laughs> 와, 오졌다. <laughs> 오, 나 지금 엄청 많이 방송했네? 몇 시야? 쉬었다. <laughs> 어렵지 않았다. 일트장인 김썬글. 이.
보자. 사회의 층이라.
어, 어, <laughs> 어, 헤세드!
담당 지정사서는 헤세드.
어, 내 전남자친구 나온다. <laughs>
이건 커피 냄새인가?
아, 내 전남자친구.
안녕, 롤랑.
<gasps>
우선 여기 편하게 앉아서 커피라도 마시고 있어.
헤세드, 쉣, 쉣. 와, 드립커피 마시네. 이 비싼 걸.
어, 안녕 헤세드. 굉장히 살갑게 대해주니 고마운걸.
와, 둘이 롤랑 되게 엄청나게 사회성 개쩐다. 헤세드가 먼저 반말로 시작하니까 바로 반말로 맞아치는 거 봐요. 나 같았으면은 여기 와서 앉아 하면 아, 네 이러면서 <laughs> 어색하게 가가지고 앉았을 것 같은데, 와, <laughs> 이게 바로 사회인의 짬밥인가? 와.
이거 커피 맞아?
<laughs> 와, 더빙 봐.
상한 거 아니야?
그럴 리가 없어. 분명 질 좋은 케냐 더블비 커피일 텐데. 하, 아직 도서관 안에서 물질 구현 능력이 완전하지 않은 건가?
어? <laughs> 그냥 롤랑이 맨날 아메리카노 안 마시고 맨날 막 카라멜 마키아토 막 이런 것만 마셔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
그럼 잠깐만 실례.
헤세드는 어 맛있는데? 이러는 거 아니야?
음, 전혀 문제없는 향긋한 커피인걸.
맞네! <laughs> 맞네. 아, 롤랑. <laughs> 롤랑은 맨날 어 커피 믹스만 마셨나봐. 내, 응, 그거만 마셨나봐. 자판기 삼백 원짜리 자판기 커피 달달한 거 커피에다가 프림 좀 타고 설탕 좀 타가지고 만드는 그거. <laughs> 그거 먹었나봐. 이거는 완전 고급진 원두 커피. <laughs> 그거, 그거고. 그래가지고 이런가 봐. 약간 롤랑이 커피 처음 먹었을 때 내 모습 같네. <laughs> 나는 사회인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 게 그렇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대학생 들어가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 하고 마셨을 때 나, 내 반응이 너무 똑같았어. <laughs> 이걸 먹는다고? 근데 이젠 알지. <laughs> 이젠 알지. 커피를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뇌가리를 깨우기 위해서 먹는다는 걸.
뭐?
도핑이지. 맞지?
원래 커피라는 건 텁텁하게 쓰거나 대충 설탕 넣어서 달게 먹는 거 아니야?
도핑이지. 와, <laughs> 역시 <laughs> 자판기 커피파. <laughs> 와, 롤랑 저렴하단.
혹시 롤랑은 뒷골목 출신이야?
차별 발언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, 헤세드 이거 차별 발언 아니야? 뒷골목 애들은 맥심을 먹는다? 개차별인데? 와. <laughs>
아, 뭐 그렇긴 해.
그렇긴 한데, 야, 뒷골목 사람들도 원두커피 먹을 수 있어.
어쩐지 예전에 칼리에게 커피를 타줬을 때와 똑같은 반응이네.
어? <laughs> 어? <laughs> 뒤겸, 뒤겸, 뒤겸.
칼리는 누군데?
개부라.
게부라야, 붉은 안개.
몰랐구나. <laughs> 개부라, <laughs> 개부라 이야기 나오는 거 보니까 개쪼는 거 봐. <laughs> 미타번 선배거든요. 까마득한 선배거든요.
붉은 안개가 나와 같은 표정을 지었을 생각하니 웃기네.
어.
맞아. 그때 표정은 정말 보기 좋았지.
헤세드가 멀쩡히 살아있는 게 다행이네. 이따 쓰레기 커피를 나한테 줬다고 하고 그 mimicry로 반갈죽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이야.
아무튼 커피는 맛있다고는 못하겠지만 고마웠고 앞으로 잘 부탁해.
왜 헤세드는 자기소개 안 하지?
음, 시간은 아직 있으니 천천히 이야기해보자고.
어? 헤세드는 왜 자기가 사회화학의 층이라고 말 안 해줘요?
그리고 이제는 칼리도 커피를 잘 마시니 롤랑도 곧 마실 수 있을 거야.
와.
그럴 수 있다면 좋겠네.
막 <laughs> 칼리랑 헤세드랑 둘이 사이 풀었다는 걸 막 퍼먹여주네? <laughs>